여기. 이거야. 이거 빼고 이거야. 응? 지금 그거는 저긴데? 이행선 하는 저긴데? 아니야, 이제 일행선?
이거 일행선이에요.
어, 이행선 해봐.
일행선.
여기. 지금 여기 이행선이야. 이렇게 그대로 잡고 몸 기울지 말고 몸 더 이쪽 와, 더 이쪽 와. 더, 더 됐어. 거기서 여기로 와서 지금 밀렸잖아. 여기서 여기로 체중을 실어. 꾹, 꾹, 꾹.
근데 왜 왼손이 안 되냐고.
내려가 그러면서 꾹. 마찬가지 거기 갔을 때도 여기다 실어. 그렇지. 거기 따라가지 말고 꾹, 꾹. 느낌?
네, 시원합니다.
꾹. 그때 따라가지잖아. 지금 따라왔잖아. 지금 몸이. 다 해봐 다시. 여기다 실으라고. 여기다 실으라고. 그러면 안 빠지는데 몸이 여기를 따라와 버리면 이렇게 빠져버린다고.
예.
여기다가 실어.
예.
자, 해봐. 꾹. 그렇지. 꾹. 꾹. 그러면 괜찮다고. 느낌.
네, 잘 들어옵니다.
근데 여기다 보고 실어버리면은 이제 빠지는 거야. 응?
어, 예.
중심이 되게 중요해요. 몸의 중심이. 이행선에.